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끼한국사 김종우입니다. 네, 여러분 한국사란 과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등학교 때 배웠고 중학교 때도 배웠고 초등학교 때도 배웠는데 기억나는 게 없죠? 이순신? 세종대왕? 재밌는 이야기? 근데 왜 문제가 안 풀릴까요? 요새 따라 한국사에 대한 관심이 생기긴 했는데 그건 관심이고 왜 문제가 안 풀릴까요? 그렇죠? 전 그 의문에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강의 시작했을 때 수험생들에게 역사 의식 그걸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수험생이 저한테 왔어요. 5년 공부했대요. 5년. 노량진에서 5년. 너무 싫대요, 한국사가. 그거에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 저는 한국사를 전공했잖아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한국사를 전공했으니까. 근데 그 수험생은 이과 출신이에요. 한국사 너무 싫대. 노량진에 있는 선생님 거 거의 다 들어봤대요. 근데 성적이 안 오르. 모든 선생님이 이해, 이해, 이해. 그 얘기만 한다는 거예요. 스토리하고 역사의식 강조하고. 근데 그건 아니죠. 그 5년 동안 공부했던 그 수험생한테 필요했던 건 뭘까요? 합격이죠. 합격입니다. 저 그거 마음속에 지금도 새기고 있습니다. 그 수험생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합격시켜주는 거죠. 그때부터 수업 방향을 바꿨습니다. 대학교, 대학원에서 배웠던 십몇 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제 이론을 바꿨어요. 어떤 관점으로? 수험생 관점으로. 그들은 한국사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게 원칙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냐? 한국사를 좋아하지 않는 그분들에게 재밌게 해줘야 하냐? 그렇죠. 수업은 재밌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재밌게는 합니다. 하지만 재밌는 것보다 더 원초적인 거는, 근원적인 거는 합격을 시켜줘요.
합격시키기 위해서 제가 5년간 노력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도끼 한국사의 커리예요. 그냥 하루아침에 나온 게 아닙니다. 수많은 수험생들을 경험했고 연구했고 그래서 나온 겁니다. 이제 한국사의 패러다임을 바꾸세요, 여러분. 합격하려면 이해하지 말고 우선 뭐하라? 암기해야 합니다. 암기가 돼 있어야 이해가 돼요. 제가 엄청나게 수험생들한테 암기, 암기, 암기를 했습니다. 처음에 암기라는 말을 듣자마자 막 몸소리 치는 거야. 싫어하는 거죠. 그래서 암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암기팁이 만들어졌어요. 뭐 두 문자 암기팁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제 암기팁이라고 합니다. 해본 결과 수많은 수험생이 합격했습니다. 합격하고 저한테 찾아왔는데 인생이 바뀌었더라고요. 노량진에서 5년, 6년 공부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공무원이 돼서 인생이 바뀌었어요. 그것보다 즐거운 일이 뭐 있습니까? 강사로서 그것보다 더 좋은 게 뭐예요? 그거를 이제 실강생뿐만 아니라 인강 듣는 여러분한테도 제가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들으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해, 스토리 버리세요. 합격만 생각합시다. 제가 합격시켜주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켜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한국사 이제 암기해야 합니다. 왜? 암기를 안 하면 문제가 안 풀려요. 120강짜리, 200강짜리 기본 강의를 들었는데 왜 문제가 안 풀립니까? 왜? 이해는 됐는데 왜 문제가 안 풀려? 지엽적인 거 욕만 할 거예요? 시험 문제? 오은의 동사찬요 그 시험 문제 나왔는데 욕만 할 거야? 암기해야죠. 암기해야 돼. 암기해야 돼. 이제 이해만 해서는 공무원 합격이 어려워요, 여러분. 물론 수능식으로 바뀐다 하지만 이해보다는 암기 위주 시험. 왜? 이거는 여러분한테 한국사 역사 의식을 물어보는 시험이 아니라 선발 시험이에요. 남들보다 한 문제를 더 맞아야 붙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남들보다 하나 더 암기해야죠. 그쵸? 학습 시간을 줄이는 그 핵심은 암기입니다. 그래서 제 조교들은, 저도 조교가 있습니다. 제 조교는 무조건 합격해요. 1년 안에 제 조교를 제가 합격시킵니다. 물론 한국사만 잘한다고 합격하는 거 아니죠. 근데 내 조교는 왜 합격하냐? 한국사의 시간을 줄여요. 하루에 1시간만 공부해도 하루에 1회독 가능한 그 정도로 어떻게 돼? 훈련을 시킵니다. 시간을 줄여야 돼. 한국사는. 알겠죠? 그래서 도끼 한국사의 암기 팁은 여러분의 시간을 줄여줄 겁니다. 공부의 시간, 그리고 어떤 시간? 수험의 시간, 또 하나 문제풀이 시간을 줄여줄 거예요. 약속드립니다. 그 다음 암기한 내용을 적용할 수 있어야죠. 그 적용의 방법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왜? 암기 팁을 그냥 만든 게 아니에요. 문제를 다 풀어보고 그거에 적용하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기출문제를 기반으로 만든 암기 팁이기 때문에 적용하는 방법도 알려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 한국사 전범위 암기. 어떻게 해? 그러잖아요, 여러분. 전범위 암기 어떻게 할 거야? 할 수가 없죠. 저도 못합니다. 저도 못해요. 이렇게 두꺼운 거 어떻게 암기해? 암기 못해. 지금 한국사만 20년째 하고 있는데 못해요. 대학교, 대학원, 그리고 학원 강사까지 했지만 이거 어떻게 다 암기해? 못하지. 하지만 시험 문제에 나올 거는 정해져 있어요. 그 정해져 있는 거를 뭘로? 암기 팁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팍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이런 강의 그 어디에도 없어요. 수많은 수험생, 제가 가르친 현강에서 하는 그 수험생들한테 물어봅니다. 이런 거 들어봤냐? 처음이다. 그래서 처음엔 낯설다. 하지만 여러분 두세 강만 한번 들어봐요. 그러니까 인물사 특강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김종우 한국사 듣게 돼 있습니다. 중독성이 있어요. 제 거 들은 애는 제 것만 듣습니다. 그러면 이걸 구체적으로 내용을 이제 한번 들어가도록 하죠. 한국사 이제 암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 패러다임이 이제 바뀌어야 돼. 이해한 다음 암기가 아니고 암기하면 이해가 돼요. 자동으로. 패러다임이 이제 전환이 필요해요. 이해만 해서는 한국사 갖고 공무원 합격 힘들어요. 수험생들한테 조사해본 결과 한국사 제일 어렵대. 한국사가 45%가. 국어, 영어. 영어가 어려워야지. 왜 한국사가 어려워? 왜 어려운 거야? 공부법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맨날 뭐야 그 요약집 그거 갖고 맨날 이렇게 보니까 안 되는 거야. 암기를 해야지. 암기하고 문제를 풀어야지. 응. 한국사가 어렵다는데 이게 제 수업을 들으면 제일 쉬운 과목으로 바꿀 겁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학습 시간과 시간을 줄이는 게 암기인데 기존 강의로는 단기 합격이 안 돼요. 왜? 시대별 수많은 사건을 시간 순서대로 공부하고 있죠. 한국사 양이 방대해서. 그렇죠? 어떤 선생님 보니까 거의 200강 가까이 되는 수업도 있다. 듣는 시간만 해도 6개월 넘게 걸리겠어. 그러면 듣다가 보면 한 150강 가면 앞에 거 다 까먹지. 앞에 거 다 까먹어. 맨 응? 이상한 얘기만 하고. 그렇죠? 전 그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핵심적인 거, 시험 문제 나올 것만 하겠어요. 한국사 양이 방대해진 걸 제가 줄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과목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겠어요. 처음에만 암기할 때 좀 한국사에 그때만 초반에만 저한테 좀 투자해 주세요. 나머지는 다른 과목으로 가십시오. 그래야지 합격합니다. 한국사 100점 맞을 거면 제 거 듣지 마세요. 전 100점이 목표가 아닙니다. 아까 그랬죠? 합격이 목표라고. 90에서 95점을 목표로 할 겁니다. 실수를 줄이고 맞아야 할 거 맞고 틀릴 거 버리고 틀릴 거 한 문제 버리는 거예요. 아주 아주 지엽적인, 아주 아주 지엽적인 문제 빼고는 웬만한 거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학습 시간 줄이는데 봐봐요. 288강, 381강. 저는 140강 안에 문제풀이까지 동형까지 싹 끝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다 들을 필요도 없어. 기본 수업하고 기본 수업만 제대로 들으면 돼. 기본 수업하고 막판에 하는 파이널 암기팁 수업만 제대로 들어도 문제 딱 끝내. 자신 있게 100강 안쪽으로 내가 끝내버린다니까. 자신 있어요. 왜? 합격을 시켜봤습니다. 저는 제가 1대1로 트레이닝 시키면서 합격시켰어. 양을 줄이겠습니다. 한국사 말고 다른 거 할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도끼한국사 암기팁 한번 경험해보면 기존의 학습 방법 내가 아까 얘기했죠. 패러다임 바꿔야 한다고. 스토리텔링 까먹어. 스토리텔링 들으면 재밌지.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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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들으면 막 재밌어요. 문제 안 풀리는데 뭐해. 문제 안 풀려. 암기하면 나중에 문제가 그냥 개념 그냥 풀려요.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 다음 수많은 암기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암기시키지 않습니다. 암기팁을 가지고 암기시켜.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이 암기할 수 있게 해줘요. 그러니까 제 수업은 장수생들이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 다른 거 듣다가 내 거 비교하면 알거든. 장수생들은. 공부를 암기해야 한다는 것. 몇 년, 한 2, 3년 어떻게 돼? 공부하다 보면 아, 이거 아니구나 하면서 제 거 들으면 뿅 갑니다. 뿅 가. 금방 그냥 성적이 쫙 올라요. 쫙 올라. 근데 초짜들, 처음 하는 분들이 날 만났다. 좀 힘들 수는 있어. 하지만 그분들이야말로 운이 좋은 거죠. 왜? 남들의 시행착오를 줄여서 바로 절 만난 거니까. 오케이. 한번 암기팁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죠. 간단하게만 하겠습니다. 고조선 왕이 있어요. 고조선 왕이 있는데 이거 순서가 나오는데 고조선 왕 순서가 있는데 왕 순서를 쫙 설명할 필요는 없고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 연나라 징계가 쳐들어온 다음에 부왕, 준왕, 그 다음 위만, 우거왕, 그리고 한사군이 순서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걸 암기팁을 전 이렇게 해요. 연, 부, 준, 만, 우, 사로 합니다. 부준만우, 아니 연, 부준, 만우, 사. 그렇죠? 여기 있죠? 연, 부준, 만, 우, 사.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제가 정리해줘요. 그리고 어떻게 돼? 위만은 우리나라 사람이란 증거를 뭐라고 한다? 국토상조. 이렇게 해줍니다. 암기팁. 이거는 여러분 여기에서 듣지 마시고 인물사 특강이 무료니까 그걸 들으면서 실제 수업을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면 이걸 위력을 느낍니다. 연부준만우사, 그 다음 국토상조. 딱 이렇게 하고 문제 들어가면 문제가 바로 풀려. 이따가 문제 한번 풀어볼 거예요. 바로 풀립니다. 그 다음 세조, 수양대군이죠. 단종 죽이고, 그렇죠. 왕이 된 수양대군. 김종서하고 수양대군 죽이고. 이거 세조 옛날 영화 있었잖아. 뭐 관상. 관상. 카메라 선생님 보셨어요? 관상? 보셨다네. 카메라 선생님도. 여러분도 보셨죠? 그 관상에 세조야. 근데 세조 딱 봤어. 수양대군 알아. 근데 문제 나왔어. 못 풀지. 못 푸는 거야. 이미지는 아는데 시험 문제는 이게 나오거든. 문제 못 풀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세조에. 암기팁으로 제가 해줍니다. 뭐예요? 원시인의 경직된 진보. 쉽잖아. 암기팁에도 스토리가 있잖아요. 원시인의 경직된 진보. 원시인들이 경직된 진보를 해. 뭐야? 원각사지. 여기 나오죠. 그 다음 시, 이시의 난.
인, 인지규영, 경, 경국대전 시작. 그 다음 직전법, 진법, 보법 이런 식으로 원신의 경직된 진법 이런 식으로 제가 암기를 시켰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게 뼈대야. 이 뼈대가 있으면 살을 붙이면 쉬워요. 건물의 뼈대로 보시면 돼. 건물에 뭘로 보면 돼? 뼈대. 이걸 가지고 시행하면 여러분 문제 금방 풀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암기한 내용을 적용 한번 해봅시다. 아까 우리 봤던 거 한번 적용해 볼까요? 적용하기 전에 문제를 보자마자 답을 찍을 수 있어요. 이따 봐봐. 문제 보자마자 제가 답을 탁 찍어줘 볼 테니까. 그래야지 합격할 수 있어. 왜? 한국사를 20분 안에 푼다. 그럼 20분 만에 풀면 미쳤어? 한국사를 20분 동안 해서 풀었어. 100점 나왔어. 딴 거 어떻게 할 건데? 딴 거. 못 풀어요. 하나에 한 문제야. 100분이야 이거. 못 풀어. 한국사는 몇 분 안에 풀어야 돼? 10분. 그런데 저는 보통 7분으로 얘기해요. 7분에서 5분이면 푼다. 왜? 문제 보자마자 딱딱딱딱 떨어져야 돼. 심지어 내 수험생들은 자기가 점수를 줘. 맞았나 안 맞았나. 확실한 거 아니까. 한국사를 7분 안에 풀면 나머지 13분 가지고 영어에 투자하면 여러분 영어는 시간이 길수록 어떻게 돼? 성적 올라가겠죠? 그럼 합격이지. 그게 합격이에요. 한국사를 전략 과목으로 해가지고 딱 90점 이상 픽스해놓고 시간은 7분에서 5분 안에 풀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국사 20분에 100점 맞자? NO! 한국사 5분 7분 안에 90점에서 95점 맞자? Yes! 그게 합격이에요. 한국사 100점 맞아서 다른 거 과락 나오면 어떡할 거야? 어? 한국사 100점 맞고 내가 그래 항상 수험생들한테 한국사 100점 맞으려고 하지 마라. 한국사 100점 맞는데 꼭 과락 나오더라. 과락 나와요. 이번에도 제 수험생 중에 한국사 좋아하는 애가 있어서 한국사만 했더니 한국사 100점 나왔는데 행정법에서 과락 나왔어. <laughs> 행정법에서 과락 나왔어. 뭐야? 그러지 마. 한국사를 5분에서 7분 안에 풀고 90에서 90점 맞고 다른 과목으로 들어갑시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 다음 문제를 보자마자 해야 하는데 암기한 내용을 바로 적용하면 10분 안에 풀 수 있어요. 진짜. 10분이 뭐야? 7분에서 5분 걸린다니까. 실제 문제를 한번 경험해보자고요. 봐봐요. 고구려 역사 전개를 올바르게 순서를 나열한 것. 법원직 문제네. 우리 아까 연부준 만우사 했잖아요. 그쵸? 연부준 만우사 배웠잖아. 그럼 풀어봐. 연부준 만우사. 이거 들어가면 되지. 딱 들어가면 봐봐요. 연. 그쵸? 연. 부. 준.
만, 우, 사. 딱 되잖아. 여기서. 연, 부가 없고 준, 만우, 사. 딱 되는 거야. 연부준 만우사로. 그럼 답 몇 번 나와? 3번 나오잖아. 그러니까 요거 알면 여기에다 대입해버리면 1분이 뭐예요? 10초면 풀지 이거. 10초면 풀어. 남들은 이거 어떻게 하고 있어? 남들은 이거 막 머리 긁죠. 머리 긁으면서 잠깐만 생각해보자. 아 생각해보자. 이거 어떻게 풀면 되지? 아 생각해보자. 할 수 있어. 스토리로 한번 해. 그러면 벌써 1분가. 그냥 벌써 1분가. 근데 내 수업 들은 애들은 딱 보고 뚝 아오 딱 그냥 풀 수가 있어. 오케이. 그 다음 원신의 경직진보 아까 세조 관상의 주인공 아니 이정재. 아, 이정재가 막 멧돼지인가요? 멧돼지인가 뭔가 하나 들고 와가지고 막 하잖아. 그 누구? 수양대군 세조. 그럼 세조인지 어떻게 할 수 있냐? 김종서 죽였대. 김종서 우리 알잖아. 이런 거 선생님 이거는 건 어떻게 해요? 수업 시간에 알려주지. 김종서 죽여가지고 어떻게 돼? 그 다음 산왕 있고 내가 했대. 그럼 김종서 죽이고 내면 누구야? 세조네. 세조죠. 세조랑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6조 직계했다잖아. 이거 직 있네. 직. 요거 직. 그러니까 이거 딱 하면 세조. 세조니까 원신에 경직된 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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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신에 경직된 진보. 어? 직전? 직전법. 답 2번. 놀랍지 않아요? 아, 혼자 놀랍나? 이거는 그냥 단순한 거 얘야. 단순한. 이거 뭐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근데 선생님 이런 식으로 모든 거 풀 수 없잖아요. 맞아요. 이런 걸로 다 풀 수는 없어. 하지만 이게 기본이 되면 웬만한 거 다 풀 수 있다. 그리고 수업이 100점이다 아니다. 100점이 아니다. 90에서 95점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합격으로 증명됐습니다. 제 수업은 보도록 하죠. 아, 여기 좀 잘난 체 좀 해야 하는데 합격으로 증명됐어. 이거 정말 조금이에요. 훨씬 더 많아. 100개가 넘어 합격 수기가. 이번에 지금 지방직 이제 사회복지직 그 다음 국가직 시험 문제 이제 끝났죠. 경찰도 끝났습니다. 이제 쓰려고 모니터에서 대기한 애들도 엄청 많아요. 보세요. 감사 말씀 드리고 싶대. 반포기 상태. 재미없어서. 근데 재밌대. 여기서 중요한 거 뭐야? 내 수업 재밌어요. 제 수업. 재밌어. 들어봐. 나쁘지 않아요. 하우야. 나쁘지 않아. 귀에 쏙쏙 목소리가 하이톤이니까 쏙쏙 들어오죠. 그래서 95점 맞아.
몇 시? 3개월 들었어요. 3개월. 내 수업 3개월 듣고 붙었어요. 지금 공무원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붙어가지고 3개월 만에. 뭐 암기팁만 조져버렸어. 그냥. 야는 한 게 없어요. 내가 알아. 야는 그냥 계속 암기팁만 달달달달 암기하더만 95점 맞고 합격했어. 3개월 만에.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 필기 합격자. 1월부터 수험시간 1년입니다. 85점. 왜 85점이야? 이번에 좀 경찰 시험 문제 좀 어려워서 85점인데 기본 수업 오작동 제 단과 수업입니다. 그걸 들었대요. 암기팁이 큰 도움이 됐다고 하죠. 이과 출신인데. 이과 출신인데. 그래서 지금 필기 합격하고 체력 준비 중이에요. 체력 받군요. 이제 면접 보고 이제 곧 합격하면 바로 올리겠습니다. 1년. 1년. 3개월 1년. 근데 저는 이렇게 단기 합격생은 별로 그렇게 이렇게 애정이 그렇게 간 편은 아니에요. <laughs> 정말 애정 가는 건 장수생이에요. 3년인데 3년 말고 6년, 7년도 있어요. 6년, 7년은 지금 이걸 안 했는데 6년, 7년에도 있는데 합격한 순간 제 손 붙잡고 울었어요. 고맙다고. 큰절하려고 하더라고. 하지 말라고 했어요. 네가 열심히 해서 합격한 거다. 저는 그런 사람 합격시킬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 봐봐요. 3년인데 합격했어. 면접 준비 중인데 봐봐요. 암기법이 입에 달려지는 순간 합격했다고 합니다. 봐봐. 이게 중요해. 시험지 본 순간 합격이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 여러분. 딱 보는 순간 하우 하면서 쫙 풀어야 돼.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어떻게 돼? 여기 내 암기팁 들어갔잖아. 사도하 자, 그쵸? 뭐야? 인피니티의 그 내꺼 하자 노래. 사도하 자 쌍선봉 동경성 호! 이거 암기팁 그냥 집어넣자. 내가 그 암기팁. 저 암기팁은 그냥 노래도 있습니다. 노래도 있고. 여러분을 합격시키기 위해서 별걸 다 만들었어. 경험해봐. 오케이. 그 다음 한국사 정범위 암기 결코 오래 걸리지 않아요. 저와 함께라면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사 이거 기본 커리 어떻게 돼 있냐? 기본 이론, 문제풀이, 동형 모의고사인데 아까 그랬죠? 한 140강 정도 할 건데 기본 수업이 제일 중요해요. 기본 수업 듣고 그 다음 이거 뭐 동형까지 여러분이 풀로 들으시면 제가 합격 책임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이 커리는 어떻게 돼? 제가 합격한 많은 합격생들 그걸 노하우를 해서 제가 또 만들겠습니다. 하지만 간략하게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누는 게 제일 좋아요. 짜잘하게 해봤자 필요 없어. 근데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 기본 이론하고 마지막에 있는 파이널. 그 다음 이거는 당연히 하는 거지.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지. 중요한 건 두 개고 이건 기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암기팁 커리큘럼은 암기팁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모의고사로 풀어보면 여러분이 제가 이거에 적용하는 거를 계속 연습하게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암기만 시키지 않고 제가 여러분 적용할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끼한국사 선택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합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도끼한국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수많은 수험생 지금 노량진에서 막 고민하고 있을, 지방에서 고민하고 있을, 집에서 고민하고 있을 한국사 때문에 그분들 제 손을 잡으십시오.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합격의 그 순간 마치 문제 풀 때 제가 옆에서 같이 푸는 그런 경험을 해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긴 OT 들어주시라고 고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암기에서 꼭 공무원이 되도록 합시다. 네, 고맙습니다.